오늘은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어제 저희가 어, 안산 서지방회 개삭회를 저희 교회에서 모이면서 어, 이제 명화를 그림을 하나 보고 어제 설교도 시작했는데 오늘 오늘도 어, 렘, 렘브란트의 어, 이 갈릴리 바다의 폭풍이라는 제목의 그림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 그림은 현재는 제가 어제 그 탕자의 그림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예? 가면 볼 수 있다고, 러시아 전쟁이 끝나야 가죠. 뭐 지금도 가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러시아의 그 탕자의 그림이 있는데 요거는 미국에 있었습니다. 미국의 가드너 박물관에 있었는데 도난당했어요. 어, 훔쳐 천구백구십 년에 도난당한 이후 아직까지 어, <laughs> 숨겨놓고 지금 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찍어놨던 사진하고 뭐 이런 걸로만 남아 있는 겁니다. 어, 이 빛의 화가라고 하는 이 렘브란트가 성경의 여러 장면들을 천육백 년대에 그림으로 남겼는데 그 그림에 보면 굉장히 많은 명화들을 남기고 그 그림에 영감을 어, 우리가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를 담은 그림 중에 가장 유명한 그림이 렘브란트의 이 갈릴리의 폭풍이라는 제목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먹구름이 껴있고 어, 파도가 엄청나죠. 예? 자그마한 배가 버틸 수 없을 정도로 거의 예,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진 이 배 가운데에 어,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과 예수님이 앉아 있습니다. 금방 침몰할 것 같은 이 배에서 사람들은 줄을 붙잡고 사투를 벌이고 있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직업이 배, 어, 어부였던 것들을 보면 한 네 명은, 최소한 네 명은 어부잖아요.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배에 대해서 능통한 사람들이고 배를 잘 다룰 수 있는 뱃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이 폭풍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어, 보게 됩니다. 돛줄 어, 하나는 끊어져서 지금 바람에 벌써 날리고 있고 이 어둠과 밝은 빛의 어, 모습 속에서 어, 잔뜩 겁을 집어먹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 보이게 됩니다. 잘 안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의 표정을 확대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어, 예수님 보이세요? 네? 예수님 여기 오른쪽에 얼굴이 조금 환한 광채가 있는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파란색 옷을 입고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있고 어, 보면 토하는 사람도 있죠. 네. 빨간 옷 입은 사람 예수님 밑에 예, 배멀미에 이제 토하는 거예요. 어, 아마 저는 저기서 토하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멀미가 심해가지고. 자, 근데 이 사람 중에 어, 토하는 사람 위에 정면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파란색 옷을 입고 모자에 손을 얹고 밧줄을 잡은 사람, 한 사람 보이세요? 정 가운데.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 누구일까요? 베드로일까요? 이건 렘브란트입니다. 어, 렘브란트 자신이 그림 속에 자기 그림을 그려놔요. 렘브란트가 이 저런 모자를 쓰고 있는 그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렘브란트의 그림을 보면 자기를 그 성경의 사건 속 안에 집어넣어놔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리고 이 그림들을 볼 때 내가 그 안에 있다면 어, 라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렘브란트는 그래서 자신을 명화 가운데 자기의 위치, 자기의 상황들을 그려놓고 어, 되는데, 렘브란트의 삶을 보면 렘브란트가 겉으로 보면 정말 지금은 위대한 화가 대가일지 모르지만 당신의 당시에 렘브란트의 삶은 어느 화가와 마찬가지로 불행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녀가 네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세 명이 죽어요. 아내가 죽고 어머니가 죽고 파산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이 렘브란트의 삶 속에서 렘브란트는 자기를 본 것 같아요. 내 삶의 폭풍.
인생의 폭풍을 맞이한 렘브란트가 자기의 모습을 이 장면에 집어넣습니다. 근데 렘브란트가 회개하는 모습, 뭐 여러 모습을 자기한테 집어넣는데 이 폭풍 가운데 렘브란트는 뭐 하고 있어요? 줄을 잡고 모자를 잡고 정면을 향해 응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지금, 지금 그림을 보는 사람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처럼 보고 있습니다. 뭐냐면 폭풍 가운데에서 다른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눈빛, 그리고 주를 의지해서 어? 무서움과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대화하는 이 제자들의 모든 모습 가운데 가장 당당하게 서 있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확신에 찬 모습으로 서 있는 사람이 렘브란트였어요. 그리고 마치 지금 이 그림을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너는 어떠냐라고 하는 그 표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렘브란트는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밧줄을 굳게 잡고 있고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자기의 모자를 붙잡고 있습니다. 모자 하나도 잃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시선은 우리를 향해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인생의 폭풍에 무엇을 붙잡고 무엇과 함께 무엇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저는 주님이 함께 계시니 우리가 아, 주님이 함께 계시니 붙잡고 놓지 말아라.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인생길을 걷다 보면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풍랑은 찾아오고 어려움은 찾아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항상 밝고 즐겁고 행복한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뜻으로 뜻하지 않게 소나기도 만나게 되고 폭풍도 만나게 되지요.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믿음이 직분이 있다고 해서 폭풍이 두렵지 않은 게 아닙니다. 목사라고 해서 폭풍이 아 어떤 폭풍이든지 견디 그러지 않아요.
폭풍이 오면 무섭고 떨리고 어떻게 하지? 당황하고 하는 게 누구나 그렇습니다. 내가 신앙이 더 있다고 해서, 직분이 뭐가 있다고 해서 그 폭풍 앞에 담대히 맞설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두려워요. 무서워요. 느닷없이 들이닥치는 이 고난 앞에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한없이 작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손가락에 빈 작은 상처가 나를 아프게 하듯이 작은 상처와 고통이 우리를 아프고 눈물나고 힘겨워하게 만들듯이 고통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것이고 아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를 갖고 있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 풍랑을 만났던 제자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늘 본문, 오늘 성서일과의 오늘 본문 앞부분, 지난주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지난주 얘기가 뭐였어요? 기억나세요? 지난주 얘기가 하나님의 나라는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뭐요? 씨앗이었고 겨자씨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그럼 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믿음이 생긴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었을 때, 그리고 오늘 이 폭풍으로 인도하시는 거는 예수님이 야, 우리가 저쪽으로 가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의지해서 지금 배에 탔거든요. 그랬는데 그들의 결과는 어땠어요? 느닷없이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주님과 함께 동행했고 주님의 기적과 이적들을 받고 그 말씀을 듣고 예? 가장 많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제자들이 폭풍을 만났을 때 행동들을 보면 우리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죠. 제자들에게도 폭풍은 무서웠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어, 우리가 죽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주님을 찾아가요. 왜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 않으십니까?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제자들도 그랬어요. 주님과 지금까지 함께 있고 이 배에 함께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본 것은 지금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올랐음에도 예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겐 무엇이 보였느냐? 파도가 보이고 바람이 보이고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것들을 의지하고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이 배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배를 어떻게든 움직여서 무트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그러지만 그 모든 것이 허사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누구를 바라보게 되느냐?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어떻게 합니까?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도 두려움에 떨게 되고 함께 계시는 주님보다는 오히려 문제의 파도가 더 크게 내 삶에 부딪혀오고 다가오고 직접적으로 나를 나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보다는 문제가 먼저 바라보게 됩니다. 그 문제에 있어서 문제를 보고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깨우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제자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순간에 마지막 주님이 함께 계신 것을 보고 주님을 깨우지요. 주님은 그래서 일어나셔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고요하고 잠잠하라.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조용히 고요하고 <laughs> 잠잠하라 라고 얘기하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위에 꾸짖으시고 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으니까 그 단어의 느낌을 이야기하면 꾸짖으면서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지게 되었습니다. 광풍이 잦아들면서 제자들을 사로잡았던 공포도 마음의 혼란도 잠잠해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친 바다를 보며 말씀하신 주님의 꾸짖으심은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제자들을 향한, 또한 우리들을 향한 꾸짖음이기도 합니다. 내 마음이 혼란하여 요동칠 때, 광풍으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분주해지고 정신없어지고 주님이 계신 것을 보지 못할 때 내 마음을 향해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라는 겁니다. 평상시 주님 같으면 위로하시고, 어? 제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을 다독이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다정한 모습을 보이셨지만 여기서는 그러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을 위로하지도, 그리고 다정한 모습이 아니라 사, 바다를 향해 오히려 제자한테 꾸짖듯이 고요하고 잠잠하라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주님의 책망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신앙 경험을 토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했지만 작은 시련과 고통이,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얼마나 경거망동을 하는가. 내 마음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분주하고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마음들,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 좁은 배 안에 계시면, 계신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는 뭐 하냐면 문제만 바라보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마음속으로 분주해지는 거죠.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가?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마음이 요동칠 때 주님은 고요하고 잠잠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의 풍랑이 다가올 때, 여러분들 마음이 괴롭고 여러분들 마음이 요동칠 때, 나의 믿음이 흔들릴 때, 나의 존재가 뿌리부터 흔들려 올 때 과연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돌아보시고 오늘 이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라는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지난주인가요? 지진이 한 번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전라도에. 지진 느껴보셨어요? 못 느끼셨어요? 저는 지진이란 걸 처음 느껴봤습니다. 저희 집이 사 층이거든요. 사 층. 누워있는데, 누워있었어요. 누워있으면 지진을 더 잘 느껴요. <laughs> 누워있었는데 애들 학교를 가라고 이렇게 하고 잠깐, 예, 허리가 아파서 잠깐 누웠어요. 잠깐 누웠는데 지진이 흔들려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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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흔들리는 게 느낌이 딱 들어서 어어어 이랬어요. 예. 아, 내가 평상시에 믿어왔던 이 건물, 발을 딛고 살아왔던 땅이 흔들리는 그 느낌이 이런 거구나. 폭풍을 만날 때 인간의 존재의 모든 것이 흔들려 버리게 됩니다. 인생의 폭풍이 그래요. 갑자기 찾아온 병, 암, 사업의 실패, 부도, 인생의 그것들을 만나게 될 때 내 존재가 흔들려 버려요. 그 흔들림에 나의 믿음도 같이 흔들린다는 거죠. 그때 오늘 고요하고 잠잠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내 마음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생각들로 복잡하고 여러 가지 마음들로 어찌 해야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마음들로 복잡하고 어지러운 것들을, 내 마음의 폭풍들을 잠재우고 고요하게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왜, 왜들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폭풍이 오는데 그 폭풍에 뭐 그리 무서워하냐고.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아, 무서우니까 <laughs> 무섭다고 하지요. 안 무서워요, 그럼? 죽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물이 나를 덮고 죽게 생겼는데 안 무섭습니까? 무섭죠, 주님. 그럴 것 같은 거죠. 근데 주님은 거기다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라는 겁니다. 이걸 뭐로 얘기하시냐면 믿음으로, 믿음의 영역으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 네? 지난주에 했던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갖고 마음에 품고 있는 너희들에게 아직 하늘나라에 대한 믿음이 없느냐? 여전히 보이는 것이 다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전히 눈에는 세상의 나라는 보이고 하늘나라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이 폭풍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보이는 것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폭풍 가운데 폭풍만 보는 게 아니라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본다고 하는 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요? 네? 하나님이 보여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까요. 바람이 있는 건 믿으세요? 바람은 어떻게 믿어요? 어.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은 보이거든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은 보이거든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예요. 그 너머에 있는, 죽음 너머에 있는 하늘나라도 바라보고 소망하는 사람, 우리의 삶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환경이 아니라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들은 제자들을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탄 배에서 제자들은 갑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거대한 파도와 폭풍으로 죽을 위기에 처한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보고 깨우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다와 바람을 향해 고요하고 잠잠하라라고 꾸짖으십니다. 그 꾸짖으심은 우리를 향한 꾸짖음이기도 합니다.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폭풍 가운데 그 폭풍이 나를 덮치고 그 폭풍이 나를 죽일 것 같지만 그 폭풍 너머에 잠잠케 하실 수 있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사건을 통해 제자들이 마지막 이야기하는 것은 이겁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과연 누구시길래 폭풍도 바다도 그분의 명령을 듣는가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고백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믿음은 그가 누구신가 라는 물음을 가지고 그 질문에 답하는 시간들이 바로 믿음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도 폭풍은 여전히 찾아오지만 엄청난 시련과 폭풍 가운데 문제가 아니라 시련이 아니라 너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해가는 그 믿음의 주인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